그렇다면 양산은 왜, 왜, 왜 뒤처진 걸까요?
통통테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빵기자입니다. 최근 LG전자가 출시한 LG 로보킹 AI 올인원과 관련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은 중국 업체들이 장악해왔는데요. 먼지 흡입과 물걸레 청소가 모두 가능한 올인원 제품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LG와 삼성전자가 그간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내놓지 않아서 올인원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는 중국 업체의 독주가 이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나 국내 소비자들은 AS와 보안 이슈 때문에 믿을 만한 국내 브랜드의 올인원 제품이 출시되기를 간절히 바라왔습니다. 그래서 LG전자가 지난 8월 올인원 제품을 처음 선보였을 때 소비자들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컸는데요. 그런데 이 제품이 결국엔 중국 제품이 아니냐, 더 나아가서는 중국 제품에 로고만 부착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성능이 아쉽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LG 로보킹 AI 올인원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가전의 양대 산맥인 LG와 삼성전자가 로봇 청소기 분야에서 후발주자가 된 이유도 살펴볼게요. LG전자는 아시는 것처럼 창원 공장에서 자체 제작, 자체 생산으로 유명한 브랜드잖아요. 그런데 이번 로봇 청소기의 경우에는 중국의 실버스타 그룹과 합작해서 만들었습니다. 정확히는 합작 개발 생산, JDM이라고 하는데요. JDM은 Joint Developing Manufacturing의 약자로 협약을 맺은 기업들이 협업을 해서 신제품을 기획, 개발하고 생산, 판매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하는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많이 들어보셨던 ODM과 OEM의 단점을 보완한 방식인 건데요. ODM은 제조업자가 보유한 기술력으로 제품을 생산해서 주문자에게 제공하는 방식이고, OEM은 주문자가 요구하는 제품을 생산해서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볼 때 결과적으로 중국 업체가 개발해서 만들고 LG전자가 브랜드 이름만 갖다 붙였다, 즉 택갈이를 했다라는 의혹은 사실이 아닌 건데요. LG전자가 중국 업체가 주도하는 로봇 청소기 업계에서는 후발주자인 만큼 빠르게 시장을 따라잡으려면 LG전자가 가진 기술력에 중국 업체의 제조 역량을 결합할 필요가 있었다는 거죠. 다만 JDM을 하는 이유 중 하나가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출시된 로보킹 AI 올인원 제품의 경우 가격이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freestanding의 경우 199만 원이고요. 자동 급배수 모델의 경우에는 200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LG전자의 자체 제작 상품을 기대한 소비자들이 JDM 방식을 받아들이더라도 가격에서 멈칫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참고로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AI 스팀의 경우에는 베트남 삼성 공장에서 자체 생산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사양이 굉장히 뛰어났다면 그야말로 프리미엄급 제품으로 자리매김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을 따져보면 차별점이 도드라지지 않는다는 점이 아쉬운 포인트인데요. 예를 들어서 물걸레 세척할 때 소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가 보온 세척인데요. 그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전용 관리제로 세척을 해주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척이 된다는 점을 앞세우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보온으로 빨아주는 것과 느낌이 다르기는 하죠. 참고로 드리미는 70도, 삼성전자의 제품은 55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LG에서 사실상 물을 사용하는 가전에는 모두 들어가는 100도씨 TrueSteam 기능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점이 좀 의아했는데요. 삼성전자가 먼저 올인원 로봇 청소기를 출시하면서 100도씨 스팀 살균이라는 키워드를 사용한 게 연관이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구석 청소 기능도 마찬가지인데요. 중국 브랜드 같은 경우 구석에 접근을 하면 걸레포나 청소솔이 튀어나와서 닦아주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내세울 만한 특징이 다소 부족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상대적으로 중국 제품과 비교했을 때 기능에 대한 옵션 수도 적은 것으로 파악되고 있고요. 물론 흡입 성능은 10,000파스칼로 상당히 우수한 편이고요. 강한 내구성과 냄새 없는 오수, 그리고 구독을 하게 되면 철저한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장점으로 꼽힙니다. LG전자와 삼성전자의 수장들은 모두 로봇 청소기 분야에선 후발주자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은 시장을 놓쳐 후발주자가 됐다라고 말을 했고요. 조주완 LG전자 최고 경영자는 늦었지만 밀리는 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양사는 왜, 왜, 왜 올인원 로봇 청소기 업계에서 뒤처진 걸까요? 업계에서는 우선 물걸레 청소와 먼지 흡입을 함께 하게 되면 냄새가 날 수 있다는 점에서 적극적인 개발로 이어지지 못했고 로봇 청소기가 필수 가전이 될 것을 예상하지 못한 탓이라는 분석을 내놓더라고요. 그러는 사이 중국 업체들은 국가 차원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서 어마어마한 인력과 자원을 투입해 로봇 청소기 시장을 장악해왔다는 거죠. 약 10년 전에 로봇 청소기의 핵심 기술이 중국으로 잇따라 유출된 것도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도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하고 기술 개발도 좀 등한시했는데 중국은 14억 인구다 보니까 내수 시장만 육성해도 아주 큰 거죠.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기술 개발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가전의 양대 산맥이 올인원 로봇 청소기 시장에 뛰어든 만큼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국내 제품으로 돌아서는 건 개인적으로 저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지난 4월에 출시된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AI 스팀 같은 경우 시장 점유율 1위인 로보락을 바짝 추격한 상태인데요. 전제는 합리적인 가격이 우선돼야 한다는 점입니다. 삼성은 빠르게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프리미엄 제품과 보급형 제품을 구분해서 내놨는데요. 어차피 성능에서는 당분간 중국 제품을 뛰어넘기 어려운 만큼 프리미엄 전략보다는 문턱을 낮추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LG전자는요, 어디에서도 받을 수 없는 케어 서비스가 강점이잖아요. 가격을 낮추고 구독 관리와 보안을 강화한다면 충분히 호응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지금 로보킹 대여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실제 받아서 사용을 해보면 또 다른 느낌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안녕!